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쏙 서울신문입니다. 서울신문이 만드는 시사정보 프로그램 TV쏙 서울신문이 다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달라진 TV쏙 서울신문에는 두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한 주간의 이슈를 만평으로 만나보는 톡톡 만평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신문의 시사 만평가 백무현 화백과 이호준 선임 기자가 한 주간의 이슈를 알기 쉽게 풀어드리고요. 자치단체의 핵심 사업과 역점 정책을 단체장에게 직접 들어보는 릴레이 인터뷰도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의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한 주간의 이슈를 알아보는 톡톡 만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평을 통해서 한 주일 동안의 뉴스 흐름을 짚어보는 톡톡만평 백무현 화백과 함께합니다. 백화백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만평을 하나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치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감옥이 나왔습니다.
네.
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파이시티 사건으로 지금 그 구속된 최시중 그 방통대군이죠.
예, 예,
방통대군하고 그 돈거래를 했다는 그 장면을 찍었다는 그 운전기사가 이 사진이 사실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네, 예, 예, 예,
예, 그 인터넷에서 다운받았던 사진이었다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예. 이 모든 사기꾼들이 꿇었군요.
모든 사기꾼들이
예? 그러니까 진짜 대형 중국말로 하면 따까가 나타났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뛰는 뭐 위에 이제 나는 뭐가 나타났는데 참 대통령 멘토가 이거 보시면은 참 심정 답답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예, 네,
저 같으면 아주 발등을 찍을 것 같은데요.
네.
검찰이 등장했습니다. 수사 일정이 나왔네요.
네, 통합진보당 그 부정선거 사건이 지금 계속 지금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결국은 검찰에서 그 서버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선까지가 12월 19일 대선인데 5, 6, 7, 8, 9, 10, 11월, 12월까지 대선인데 계속 이렇게 그 공안몰이를 하지 않겠느냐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예, 네, 아, 예,
근데 이제 제 만평이 나간 다음에 이제 그 강기갑 통합진보당 혁신 비대위원장도 연말까지 가지 않겠느냐 했는데 이제 그 뭐 제 만평 때문은 아니겠지만, 예, 글쎄요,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간에 강기갑 비대위원장이 그렇게 이제 그 12월까지 갈 것 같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조금 이제 관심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예. 만평을 보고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이 검찰의 충성심은 참 대단합니다.
예. 네,
근데 그 충성이 국민을 향한 게 아니라 권력을 향한 게 이제 늘 문제가 되죠.
그렇습니다.
그게 참 아쉽습니다.
검찰 또 나왔습니다.
예.
자, 어떤 내용입니까?
이번에도 그 정치 검찰이 행태가 이제 드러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이제 3주기가 엊그제였죠. 근데 그 이번에도 이제 그 노건평 노무현 대통령 형, 둘째 형님이죠.
그랬습니다. 예, 예.
형님이 이제 수백억 뭉칫돈이 계좌에서 발견되었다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또 나중에 또 연관이 없다라고 발표를 했죠. 예, 참.
그러니까요.
예.
참 이 뭉칫돈을 흘려서 추모 분위기에 뭉칫돈으로 뒤통수를 한 대 딱 때렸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참 이 꼼수, 그죠?
꼼수죠. 예.
올해의 꼼수상 같은 게 있었으면 참 <laughs> 바로 대상을 수상할 텐데 안타깝습니다.
네.
이 검찰들이 탈 수 있는 좋은 상인데. 호감도 조사가 나왔군요.
네.
예, 어떤 내용이죠?
이번에 그 아주 재미있는 그 여론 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이제 전현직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하고 호감도 조사를 했는데요.
그랬습니다.
지지도에서는 그 박정희 대통령이 1위를 했죠. 그 다음에 2위는 노무현 대통령, 3위는 이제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이 했는데 호감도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이 1위라고 2위는 박정희 대통령, 3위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했는데 이제 현직 대통령은 4위를 했습니다.
1위, 예, 예, 그랬습니다. 1위 했고, 예, 예,
예, 근데 거꾸로 보면 이제 그 1등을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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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생존에 계신 분들 중에서 1위다.
하하, 이거 거꾸로 그리신 겁니까? 아니죠. 이게 어떻게 1위가 됐습니까? 희망사항이죠. 예. 아, 이제 그래 조건절을 붙여서 내 그 희망과 현실 사이의 그 괴리 참 괴롭습니다.
이게, 예, 예, 예,
그 전에 그 가수 변진섭 씨인가요?
네,
그 희망사항이 참 거창하군요 하는 그 저기 그런 노래 가사가 있었습니다.
네, 노래, 예, 예, 있었죠. 예, 예, 예,
참 희망사항이 거창하십니다. 다시 이제 구치소인가요? 감옥으로 나왔습니다.
네.
어떤 얘기죠?
네, 그 바이시티 역시 그 최시중 그 방통대군의 그 사건입니다.
예. 네.
방통대군이 이제 구속 집행 수술을 하려고 이제 구속 집행 정지를 이제 허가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이미 판사가 결정도 하기 전에 이미 그 이 법무부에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미 이제 그 병원에 입원한 사건이 발생했죠.
예. 그러게요. 그러게요.
뭐 50 전두환 정권이나 노태우 정권 이런 정권에서 볼 수 없었던 희한한 사건이 발생을 했죠.
예, 참 뭐래야죠?
예,
뻔뻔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어느 곳에 있든 권력은 무상하다, 참 권력은 가지고 있다는 걸 이번에 아주 분명히 보여주네.
그렇죠. 예, 예.
이게 아니 아프면은 뭐 수술도 해야 되고 치료를 해야 되지만 아무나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대단하십니다. 검찰은 미래저축은행에 145억 원을 편법 투자한 의혹과 관련 하나캐피탈 본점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5천억대 횡령 혐의를 받고 있는 김찬경 미래저축은행 회장이 피카소, 자코메티 등 수백억대의 작품 9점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민주통합당 당대표 지역순회 경선에서 이해찬, 김한길 후보가 선두를 놓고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화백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톡톡만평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계 100여 개 나라가 참여해서 해양산업의 미래를 제시하는 여수 엑스포 개막한 지 벌써 2주가 지났습니다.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하다는 여수 엑스포 현장을 성민수 PD가 전합니다.
여수 엑스포역에 내리자 엑스포 입구 5개 중 하나인 제3문이 눈앞에 보입니다. 행사 도우미들의 안내를 받아 간단한 보안 검색을 마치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전자바다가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EDG라고 불리는 이 조형물은 천장 길이 218m, 너비 30m의 대형 LED 스크린에 입체 음향을 결합해 심청전, 인어 이야기 등 다양한 주제의 설화를 보여줍니다. EDG를 중심으로 양옆에 펼쳐진 국제관에는 미국, 태국, 네덜란드 등 104개 국가와 UN, OECD 등 10개의 국제기구가 참석했습니다. 각 나라들은 특성에 맞게 물의 소중함을 알리면서 물의 미래를 제시합니다.
We want to show with this pavilion how a country like the Netherlands lives underneath the sea level, and for the audience to experience what it is to be in a country such as the Netherlands.
발걸음을 옮겨 제2문 방향으로 10여 분 걸어가면 대우조선해양 로봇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울한 표정, 기쁜 표정 등 인간의 다양한 표정을 표현하는 로봇과 인기 K-팝에 맞춰 멋진 군무를 펼치는 로봇, 미래 2040년 해저 개발을 가상으로 준비하는 로봇 등 총 73대의 다양한 로봇들이 인간과 자연, 로봇의 공존을 주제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로봇관을 나오자 어디선가 은은한 파이프 오르간 소리가 들립니다. 파이프 오르간 소리를 따라 걷다 보면 138데시벨의 큰 소리를 내는 스카이타워가 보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큰 소리를 내는 파이프 오르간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됐습니다. 73m 높이의 옥상 전망대가 설치된 이곳은 과거 시멘트 저장고로 쓰였던 폐사일로 2개를 개조해 만들었습니다. 현재는 해수 담화 시설을 설치해 관람객들에게 바닷물 식수를 체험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제2문과 반대 방향인 제1문 앞까지 가보면 아시아 최초이면서 최대의 도명, 아쿠아리움이 웅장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63 시월드의 약 6배인 이곳은 러시아에서 직접 공수해온 희귀어종 흰고래 3마리와 다양한 어종을 입체적으로 관람할 수 있는 수조터널, 여러 마리가 떼로 몰려다니면서 화려한 장면을 연출하는 정어리 등 3만 종 이상의 해양 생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밤이 되자 야외 무대에서는 박람회 최고의 프로젝트인 빅오쇼가 펼쳐집니다. 빅오는 멀티미디어 쇼 기획자인 프랑스 ECA2사와 세계적 공연 전문가이자 건축가인 마크 피셔 등 세계 최고의 회사와 작가들이 참여해 만들었습니다.
쇼는 물의 소중함을 알리는 주제로 화려한 해상 분수쇼와 커다란 원 모양에서 떨어지는 물을 이용한 홀로그램 분수쇼 등 다양한 장비와 연출로 장관을 이룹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멋있었고 또 눈으로 보고 있어도 믿기지 않을 만큼 너무 멋있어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표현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정말 바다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밖에 여수 엑스포에서는 주제관을 통해 이번 엑스포의 주제와 메인 캐릭터인 듀공을 만날 수 있으며 한국관에서는 한국의 해양 역량을 보는 등 다양한 관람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중 여러 장소에서 펼쳐지는 8,000회 이상의 멋진 공연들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여수 엑스포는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오는 8월 12일까지 93일간의 축제의 장을 펼칩니다. 여수에서 서울신문 성민수입니다.
다음 달 5일 19대 국회가 개원합니다. 근데 벌써부터 시끌시끌한데요. 이 호화판으로 만들어진 제2국회의원 회관 때문이라는데 대체 어떻길래 이렇게 논란을 부르고 있는지 박홍규 PD가 둘러봤습니다.
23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 제2의원회관에서 정의화 국회의장 직무대행 등 많은 내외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의원님들과 우리 보좌 직원들의 사무 공간이 너무 좁아 불편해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오늘 제2의원회관을 준공을 통해서 이제 이러한 문제들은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믿습니다.
지난 2009년 4월 착공해 3년 만에 완공된 제2의원회관은 지하 5층, 지상 10층 규모로 땅값을 제외하고 1,900억 원이 들었습니다. 8월 완공 예정인 서울시 신청사와 비교해봐도 국민들의 입이 벌어질만 합니다. 공무원 1만 452명이 상주하게 될 서울시 신청사의 총 공사비는 2,898억 원인데 비해 상주 인원이 약 3천여 명에 불과한 의원회관 공사비는 1,900억 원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호화 건물 비판을 받고 있는 제2국회의원회관은 의원 1인당 사무실 면적도 45평 크기로 구의원회관의 2배에 가까우며 50평 규모의 장관 집무실 수준에 버금가는 규모입니다. 당초 지하 2개 층에 440대 규모로 설계됐던 지하 주차장도 지하 5개 층에 1,095대 규모로 증설됐습니다. 개원 준비 비용도 의원실 소파, 책상 등 집기 교체비 35억 원, 의원 사무실 도배비 2억 8천만 원, 국회 개원 소개 방송 제작비 등 총 48억 원이 들었습니다.
기존 의원회관이 이제 있었음에도 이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았는데 더 크게 짓는다고 해서 글쎄요, 뭐가 달라질 거라고는 크게 생각되지 않네요.
박근혜 의원은 신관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620호에 배정돼 최고의 한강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다는 순간 200여 개의 각종 특혜를 누리는 300명의 19대 국회의원들이 피땀 어린 국민의 혈세로 완성된 이곳에서 국민을 위해 비싼 반값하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신문 박홍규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현재와 정책 비결을 알아보는 지자체장 릴레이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그 첫 주인공으로 최창식 서울 중구청장을 만나봤습니다.
금년에는 서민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일자리인데요. 그래서 제가 중구민들한테 일자리를 대폭 좀 공급하려고 합니다. 중구는 이제 관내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인력을 채용할 때 좀 같은 값이라면은 중구민들을 일정 비율 채용하도록 하는 이런 MOU를 체결하는 등의 이런 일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사회적 기업 같은 거 발굴도 쉽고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많습니다. 젊은 어머니들이 학교가 보낼 데가 없어서 이사를 가야 된대요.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고등학교가 뭐 명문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건 상당히 살기 좋은 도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구나 싶어서 우리 중구의 중학교, 고등학교를 좀 더 학력도 신장시키고 또 학부모들의 사교육비도 줄이기 위해서는 역시 우리 구에서 학교의 방과 후 수업을 좀 충실하게 한다면은 이룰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중학교 2개소 또 고등학교 1개소를 선택을 했어요. 공모를 해서. 중구는 서울을 방문하는 관광객의 한 70%가 중구를 옵니다. 그래서 이미 중구가 관광 명소가 돼 있습니다만은 언제까지나 명동 남대문 시장에 의존할 수는 없다. 근데 중구는 역사도시이기 때문에 600년 역사도시이기 때문에 역사문화 자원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숨겨져 있는 데가 많아요. 각 동네별로. 중림동에 있는 서소문공원이라는 게 있는데 천주교 박해 현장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성인이 44분이 이제 탄생이 됐다고 그래요. 새남터 성지하고 절두산 성지하고 그 옆에 있는 약현성당, 명동성당이 연결이 되면 세계적인 천주교 순례 성지로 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근대사의 사회 변혁의 핵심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역사 자원이 될 수 있고, 또 끄트머리에 신당동 6동에 가면은 박정희 대통령 본가가 있어요. 그 아울러 가지고 박정희 기념 공간을 만든다면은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이나 새마을운동, 국가의 우리 경제발전의 흔적을 모으면은 우리 아주 좋은 역사 자원 자료가 될 것이다. 그렇게 하고 좋은 주민들의 커뮤니티 공간도 되고, 뭐 한 가지 더 하면은 이순신 충무공께서 20살까지 사신 데가 저 인현동이에요. 적어도 한 1, 2천 평 규모의 기념광장을 조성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것을 지금부터 계획을 하면은 나중에 그 의미 있는 공간이 많이 생깁니다. 소공동, 명동 일대만 좀 정말 대한민국의 중심이지, 거기 딱 벗어나면 그냥 이제 지붕도 새고 뭐 그냥 골목도 없는 데가 많은데, 그래서 도심의 활력을 일단 주려면은 을지로가 밤에는 깜깜하거든요. 24시간 도시 활동이 움직이게 하려면은 을지로 같은 데를 더 그러니까 도심형 용도로 바꿀 수 있도록 활성화되도록 만드는 것이 우선 당장 대규모 개발보다도 더 중요하고 급하다 싶고요. 또 주거지는 주로 이제 우리가 남산자락이나 성곽에 규제가 많아서 낙후돼 있어요. 그런 데는 우리 남산과 성곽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경관 가치는 그대로 확보를 하면서, 그래서 누구 다 살고 싶은 이런 환경 친화적인 도시로 만들자. 이러한 목표하에서 지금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금년 계획이 완료되면 시하고 협력해서 한번 실제적으로 시범 사업을 할까 싶습니다. 주로 대부분이 시혜성 복지예요. 뭐 돈을 5만 원씩 준다든지 10만 원씩 준다든지 이렇게 돈 안 주고, 아니면 뭐 기초수급자에 대해서 얼마를 준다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난 부족하다. 그러면 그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을 줘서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도울 사람이 많다는 거죠. 실제로 그 필요한 사람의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복지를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러다 보면 재능 있는 사람한테 재능 있는 사람이 재능 복지할 게 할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여러 맞춤형 그런 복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려면 현장을 좀 많이 봐야 돼요.
새로워진 TV쏙 서울신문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희는 더 알찬 정보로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